시멘트로 신경을 살린다. 이게 처음 들으면 농담처럼 들리겠죠. 하지만 이 말은 실제로 가능한 이야기입니다. 안녕하세요. 서울이건치과 이재성 원장입니다. 1990년대 초에 미국 치과의사는요, 건축용 포틀랜드 시멘트에 좀 주목을 했습니다. 우리 그 건설 현장 가면 이제 포대에 있는 그 회색 가루 있죠. 이 시멘트가 실제로 이제 그 작업을 할 때 보면 물에 만나면 이제 단단하게 굳는 성질도 있고 또 알칼리성이 강하기 때문에 세균을 좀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이걸 가지고서 여러 가지 실험을 거치고, 그리고 또 시멘트에 있는 이제 중금속이라든가 뭐 불필요한 성분들을 다 뺀 다음에 신경에 좀 적합한 이 재료를 만든 게 이제 MTA라는 성분이고요. 이 재료의 특징이 손상된 신경 위쪽으로 보호를 할 수 있고 보호막을 만들어주는 아주 좋은 재료가 됐고요. 이 재료를 이용해서 최근에 이제 vital pulp therapy라고 하는 생활치수 치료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사실 충치가 좀 많이 깊거나 뭐 치아에 통증이 있는 경우에는요, 지금도 신경치료를 할 때 아예 뿌리 끝까지 다 제거하는 근관치료가 정석적인 치료처럼 이렇게 받아들여지고 있는데요. 이 MTA라는 재료가 좀 등장한 이후에 최근에는 이 vital pulp therapy가 살릴 수 있는 신경을 살리는 치료 방법으로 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최근에 이제 2023년도에 나온 그 유럽 근관치료학회 가이드라인을 보면요, 신경이 살아있다면 이 근관치료 대신에 MTA를 이용해서 신경을 보존하는 치료를 우리가 퍼스트 라인 치료로 권장을 하고 있어요. 실제로 성공률이 우리가 뿌리 끝까지 하는 근관치료보다 오히려 더 성공률이 높기 때문에 이 치료를 근관치료보다는 더 우선순위의 치료로 우리가 지금은 정해놓고 있습니다. 시멘트 가루랑 똑같이 생겼죠. 실제로 이걸 이제 증류수에 믹스를 해서 이제 사용을 하게 되고, 이게 초기에 나왔던 이제 MTA 형태고, 최근에는 이제 뭐 페이스트 타입으로 이렇게 회색 약제도 있고요. 근데 회색은 아무래도 이제 착색될 가능성도 있으니까 흰색 약제도 새롭게 계속 개발이 되고 있어요. 사실 이 재료가 FDA 승인 받은 건 벌써 이제 30년 정도 됐는데, 이게 안전성 검증이 다 끝나고 논문 데이터가 나오고 좀 더 루틴하게 많이 쓰이는 경우는 이제 최근 들어서 더 많이 각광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뭐 환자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. 예를 들어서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지금 뾰루지가 잡혀 있고 뿌리 쪽에 염증이 잡혀 있는데, 이렇게 아예 신경이 괴사된 경우에는 우리가 이미 신경이 죽어 있기 때문에 이 경우는 이제 뿌리 끝까지 청소를 다 하고 약을 넣는 치료를 하게 되는데, 이걸 우리가 신경치료라고 부르는 근관치료 방법이고요. 보통 한 3번에서 4번 정도 치과를 오셔야 되고, 그리고 이제 약을 넣고 마무리하게 됩니다. 근데 만약에 이 충치가 큰 경우에 충치 제거 중에 신경이 노출이 됐다. 근데 이게 출혈이 깨끗하게 되고 살아있는 신경이라고 우리가 어느 정도 생각할 수 있다면 이 위에다가 MTA라는 약제를 덮고 마무리를 한다면요, 남은 신경을 이제 살릴 수 있는 치료 방법이 되고, 이걸 우리가 직접 치수 복조술이라고 합니다. 한마디로 뚜껑을 덮어주는 거죠. 만약에 이제 근데 조금 더 염증이 깊거나 크랙 때문에 머리 쪽 부분의 신경이 조금 손상된 경우는 머리 쪽만 신경을 제거를 하고 뿌리 쪽 신경을 살려주는 방법을 우리가 부분 치수 절단술이라고 합니다. 다시 말하면 이제 신경을 전부 다 없애지는 않고 살릴 수 있는 신경은 살려주는 치료를 우리가 생활치수 치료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. 저희가 신경치료를 하는 환자들을 보면요, 오히려 신경치료하는 과정에서 뿌리 끝에 이런 부분에 자극이 되기 때문에 신경치료하는 환자분들은 다음번 내원했을 때 조금 불편해했던 경우들이 있고요. 생활치수 치료를 하는 경우는요, 뿌리 끝에를 사실 살리는 치료를 하기 때문에 다음번에 내원했을 때 통증 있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경우들이 대부분이에요. 사실 장점이 어떤 게 있냐면은, 예를 들어서 이제 미성숙 영구치라고 해서 뿌리가 덜 자란 어린 학생들의 치아 같은 경우는 뿌리 쪽 신경을 살려주게 된다면은 남은 뿌리의 성장을 조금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. 최근에 이제 치과 오시는 분들 중에서 크랙 때문에 많이 오십니다. 40대 넘어가는 분들은 아무래도 씹는 힘이 계속해서 가해지다 보면 이제 치아가 머리 쪽이 깨져서 오는 경우들이 있는데, 이 경우는 뿌리 쪽의 신경을 살려준다면 우리가 그 씹는 고유 감각을 좀 남겨줄 수 있어서요, 치료 끝나고 그 치아에 너무 힘이 과하게 가는 거를 좀 보호해주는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. 성공률도 일반 근관 치료에 비해서 더 높고요. 하루에 마무리될 수 있고 치료 후에도 크게 불편함이 없기 때문에 제대로 진단만 된다면 아주 좋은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핵심이 이제 남아있는 신경이 살아있는지 죽었는지, 이게 가장 중요한 요소인데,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치아에 있는 신경이 이미 다 죽어서 괴사된 경우는 이제 고름이 생기고 뾰루지가 생기겠죠. 이런 경우라든가 아니면 이 신경이 너무 통증이 심하면서 죽어가는 신경이라면 이때는 우리가 알고 있는 통상적인 근관 치료를 다 해주는 게 좋습니다. 근데 만약에 이 치아의 충치가 좀 크다, 증상이 좀 없다, 아니면 치아가 금이 가서 씹을 때 약간 시큰거린다, 이 정도를 가지고 우리가 뿌리 끝까지 신경치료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.
결국 핵심은 살릴 수 있으면 신경을 살려라. 최소 침습 치료의 철학이네요.
맞습니다. 이게 치아를 좀 덜 깎거나 아니면은 살릴 수 있는 신경을 살리는 게 최근에 이제 치과의 패러다임인데요. 충치가 깊다고 무조건 신경치료를 하는 것보다는요, 이제는 좀 살릴 수 있는 치아는 신경을 살려주는 게 더 좋은 치료 방향입니다. 충치가 깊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신경이 살아있다고 하면 이건 살릴 수 있습니다. 저희 서울이건치과는 살릴 수 있는 치아는 최대한 살린다는 철학으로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이건치과 이재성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